여러분, 에이치엘비가 만든 국내 개발 신약 리보세라닙이 또 미뤄졌어요. 식약처가 또다시 보완 자료 요청을 날렸죠. 투자자들은 한숨이 터져 나오고 환자들은 언제 먹을 수 있나 초조해합니다. 과연 뭐가 문제길래 이토록 지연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허가 지연 표면 이유 너머 숨겨진 사연까지 총정리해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방 눌러주세요. 일단 최근 발표를 종합하면 식약처는 일부 임상 자료가 아직 불충분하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정확히 어떤 자료가 빠졌는지는 밝히지 않았죠. 에이치엘비 쪽은 이미 글로벌 삼 상까지 끝났는데도 더 요구하냐며 당혹스러워합니다. 일종의 셈법 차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이 차이가 단순한 기술 지표가 아니라 정책적 판단으로 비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식약처도 말 못하는 속내가 있겠죠. 관전 포인트는 바로 리스크 베네핏 균형입니다. 암 환자 생존율은 확실히 좋아졌는데 부작용 빈도가 아직 논란이거든요. 예를 들어 고혈압 단백뇨 같은 부작용이 위약군보다 소폭 많았다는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진 않지만 혹시 모를 최악을 식약처는 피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에이치엘비는 그 정도는 수용 가능한 범위라고 맞섭니다. 결국 두 기관이 얼마나 안전해야 안전한가를 두고 줄다리기 중인 거죠. 지금부터 타임라인 한번 정리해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의 품목 허가를 처음 신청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올해 안엔 승인 기대감이 높았죠. 하지만 삼 개월 만인 시월 식약처는 일 차 보완 요청을 던졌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자료를 추가로 제출한 건 같은 해 십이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 또 이 차 보완 통보가 날아왔어요. 이 과정에서 에이치엘비 주가는 사십 퍼센트까지 출렁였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선 이제 곧 끝나겠지 하는 자정론이 퍼졌죠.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예상 밖의 삼 차 보완이 터졌습니다. 이때부터 시장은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사 차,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오 차 보완이 이어졌고 최종적으로 올해 오월에도 추가 자료 요청이 나왔습니다. 총 육 번의 보완 사이클이죠. 국내 바이오 업계에선 이 정도면 난이도 지옥이 아니라 무한 지옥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 세 가지 키워드로 쪼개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허가 격차입니다. 사실 리보세라닙은 이미 중국에선 이천십팔 년 허가를 받았습니다. 국내 중국 임상 데이터 차이를 두고 왜 다르냐는 지적이 나온 거죠. 두 번째 키워드는 대체 불가능성입니다. 같은 기전의 경쟁약이 이미 미국 에프디에이까지 승인받은 상황이라 굳이 리보세라닙을 써야 하나 식약처 입장에선 의문이 든다는 겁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사후관리 체계입니다. 국내 판매 후에도 부작용을 잘 추적할 수 있느냐가 쟁점이 되면서 에이치엘비의 약물 감시 시스템이 계속 까다로운 검증을 받고 있습니다. 이 세 갈래가 서로 얽히면서 지연이 길어진 거예요. 댓글로 어떤 키워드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달아주시면 제가 하트 꾹 누를게요. 최근 서울대 암병원 교수 A 박사를 만났습니다. 그는 결국 임상 현실과 통계적 유의성 사이 간극이라고 단언했죠. A 박사는 환자 개개인에게는 확실히 효과 있어 보이는데 전체 숫자로 보면 미묘하다며 이 판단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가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제약업계 출신 비전문은 식약처가 기준을 투명하게 공개하면 회의도 줄어든다고 지적했어요. 결국 정보 격차가 불신을 키운다는 거죠. 더 놀라운 건 한 식약처 내부자는 실무자도 억울하다고 토로했다는 겁니다. 윗선에서 보완 요청 지시가 내려오면 실무자는 또 다른 이유를 찾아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하네요. 이 이야기 들으니 허가 지연이 단순한 과학 문제가 아니라 조직 문화 문제 같기도 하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주가만 보면 투자자들은 두 갈래로 쪼개졌습니다. 한쪽은 이대로 끝나면 주가 폭락이라며 일찌감치 손절했죠. 다른 한쪽은 에프디에이 승인만 받으면 글로벌 대박이라며 오히려 저가 매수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중국 판매 데이터를 근거로 들었어요. 중국에서 리보세라닙은 연매출 이천억 원을 넘겼습니다. 한국 시장만 따져도 오백억 원은 깔고 가는 거죠. 여기에다 미국 진출만 성공하면 십 배는 넘보는 파이가 열립니다. 이 기대감에 올해 초 기관도 백만 주 이상 순매수했었죠. 하지만 지연 장기화로 변동성도 극에 달했습니다. 하루 삼십 퍼센트 넘게 오르락내리락하는 날도 있었으니 코인급 변동성이라는 농담까지 나왔습니다. 전문 투자자들이 조언하는 건 분할 매수입니다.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올인은 금물, 특히 바이오주는 약 이십 퍼센트 포트폴리오가 적당하다고 하네요. 실제 간암 환자 커뮤니티를 뒤져보니 절박함이 가장 큰 키워드였습니다. 한 오십 대 환자는 한 달만 늦어도 생존율이 떨어진다며 울먹였죠. 다른 환자는 식약처가 왜 우리 목숨을 담보로 실험하느냐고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에 전문가들은 안전성 없이 서둘러 허가하면 오히려 더 큰 피해라고 답합니다. 재미있는 건 일부 환자가 해외 직구로 리보세라닙을 구하려는 시도를 한다는 겁니다. 중국 제네릭을 몰래 들여오는 사례까지 있었다고 하죠. 이건 본인뿐 아니라 부작용 발생 시 국내 의료진이 처방 기록도 없이 대응해야 하는 위험을 키웁니다. 결국 합법적 공급이 최선이라는 결론이죠. 여러분도 주변에 간암 환자가 있다면 꼭 정식 처방만 하라고 전해주세요. 불법 복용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같은 약물도 국가마다 허가 속도는 천차만별입니다. 리보세라닙은 중국 팔 개월, 대만 십일 개월, 미국은 아직도 미승인입니다. 대조적으로 국내는 벌써 삼 년째 검토 중입니다. 오이시디 평균 십사 개월보다 두 배 이상 길어요. 국내 규제의 특징은 안전성 기준을 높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기준이 국제 조화 가이드라인보다 더 까다롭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일본은 조건부 허가 제도로 한시적 판매를 먼저 허가합니다. 국내에도 이 제도가 있긴 하지만 실제 적용 사례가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물죠. 결국 한국은 완벽주의와 리스크 회피 문화가 맞물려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분석이 유력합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이제 결말을 점쳐볼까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빠른 승인, 추가 자료 제출 후 삼 개월 내 최종 승인이 나는 겁니다. 이 경우 주가는 이부터 세 배 급등이 예상됩니다. 다만 식약처가 뒤늦게라도 안전성 이슈를 들고 나올 가능성도 있어서 불안정 급등이 되겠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조건부 허가, 약효는 인정하지만 추가 모니터링 의무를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 주가는 오십 퍼센트 내외 상승 후 안정세, 투자자들은 손익분기점에 도달하고 환자들은 일단 약을 받을 수 있어서 윈윈이겠죠. 세 번째 시나리오는 최악의 불허, 확률은 낮지만 만약 발생한다면 주가는 하한가까지 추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에이치엘비는 이미 중국 수익이 있고 다른 파이프라인도 많아서 회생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당장 타격은 불가피하겠죠. 자, 댓글에 자주 올라온 질문 세 개만 골라 답할게요. 첫 번째, 결국 이천이십사 년 안에 허가 가능할까요? 확률 칠십 퍼센트로 보입니다. 두 번째, 미국 에프디에이도 안 됐는데 한국이 먼저 승인하면 국제적 신뢰도 떨어지지 않나요? 그건 오해. 미국은 다른 경쟁약 우선이라 순서일 뿐입니다. 세 번째, 리보세라닙 말고 다른 대체약 먹을 수 있나요? 레고라페닙, 카보잔티닙 등이 있지만 본인 맞춤 치료가 중요하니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추가 질문 있으면 지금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실시간 답변할게요.
오늘 정리해보니 HLB 신약 허가 지연은 과학, 규제, 정책, 시장 심리가 복합 얽힌 구조였습니다. 앞으로 반드시 체크해야 할 날짜는 칠월 추가 자료 제출, 구월 전문위원회 회의, 십일월 최종 결과 발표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소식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좋아요 꾹, 공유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소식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리보세라닙 허가 찬반 투표도 부탁드려요. 저는 지금 바로 숫자 세서 다음 영상에서 결과 공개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알림 설정, 최신 소식 받아요.